이제 첫 번째가요, 이제 전신 반응식 교수법이 될 텐데요. 창시자가 심리학자입니다. 제임스 어셔가 창시를 했고요. 특히 외국어의 문법 구조를요, 명사하고 동사만으로 습득할 수 있다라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어린아이에게 적합하다라는 걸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론적 근거 세 가지를 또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생득적 프로그램입니다. 말 그대로 어린이들의 경우는요, 사실은 인간이죠. 태어나서부터 이미 인간이 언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창조적이다. 언어라고 하는 것, 듣기, 그리고 이제 순서에 따라서 이제 말하기까지 순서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부모가 어린아이에게 뭐 해라, 뭐 해라, 뭐 해라, 뭐 해라 굉장히 명령형을 많이 쓰게 되는데 이게 생득적 프로그램의 기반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두뇌의 측면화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긴장 감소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좀 긴장이 풀어진 상태, 완화된 상태에서 언어 능력을, 그렇죠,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기본 시작입니다. 이제 수업의 실질을 살펴보게 되면은요, 이제 교사하고 학생의 역할, 교수자하고 학습자 역할이 있겠죠. 교수자는요, 명령문을 제시하는 것이 역할이 되겠고요. 학생은 그 명령문을 듣고 행동을 하는 거예요. 우선은 처음부터 말하지 않고 듣고 행동하고 듣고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 행동을 통해서 그리고 끊임없는 반복을 통하게 되고요. 이 내용을, 반복되는 내용을 이해를 하게 되는데요. 교사는 사실은 명령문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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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게, 끊임없이 다르게 하면서 학습을 돕게 되는 거죠. 교수 방법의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가요. 아까 두뇌 측면화 현상하고 같이 연계가 되는데 신체적인 동작, 사실 우뇌를 사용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언어적인 입력, 좌뇌를 활용한다고 할 수 있는데 이 두 가지 두뇌 측면화 현상과 같이 연계지어서 신체적 동작과 언어적 입력이 결합된 것이 이 TPR, 전신 반응식 교수법의 가장 큰 첫 번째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부터 살펴볼게요. 교사는 명령문을 한다라고 했었죠. 발화한다고 했었고요. 학생은 그에 따라서 행동을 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 학생들은 무엇보다도 심리적으로 편안한 상태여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사실 가장 중요한데요. 아동 위주의 학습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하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다섯 번째 특징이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섯 번째에 해당하겠네요. 교사는 역할이 연출자, 학생은 배우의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